내 삶의 소망, 내가 바라는 한 분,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한없는 사랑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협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풍성한 긍휼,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 말씀입니다. 아멘. 모든 문제 뒤에는 하나님의 목적이 숨겨져 있습니다. 우리는 삶에서 다음과 같은 유형의 문제들을 만나게 될 것입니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기 내가 원하네.
먼저 첫 번째는 시련. 하나님의 의도하신 것으로 우리를 더 가까이 부르시고 우리의 인격을 성숙시키기 위함입니다. 두 번째는 시험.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사탄이 의도한 것으로 우리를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지게 하고 우리의 인격을 파괴하기 위함입니다. 세 번째는 상처. 다른 사람들의 죄로 인한 것입니다. 마지막으로는 문제. 모두 그런 것은 아니지만 보통 우리 자신의 죄스러운 선택의 결과입니다. 우리가 문제를 만났을 때 우선 그 원인을 찾아봐야 합니다. 문제가 내 자신의 탓이라면 우리는 그것을 회개해야 합니다. 문제가 사탄으로부터 온 시험이라면 우리는 그것에 저항해야 합니다. 만약 문제가 다른 사람으로 인한 상처라면 우리는 그것을 용서함으로 이 문제에 마음속에서 놓아주어야 합니다.
온유하시고 겸손하신
그렇지만 문제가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이라면 긴장을 풀고 하나님을 신뢰해야 합니다.
예수 닮기를 내가 원하네.
그런 문제가 왜 일어났는지와 상관없이 우리에게 닥친 어떤 문제도 하나님의 허락 없이는 일어날 수 없기 때문입니다.
자비하시고
하나님의 자녀의 삶에 일어나는 모든 일은 이미 하나님을 한번 거쳐서 온 것이고, 하나님은 그 모든 일을 위해 선을 위해서 우리 친구들에게 사용하십니다.
위로자 되신 예수
우리의 잠시 받는 환난에 경한 것이 지극히 크고 영원한 영광에 종한 것을 우리에게 이루게 함이니.
내가
하나님이 우리의 삶에 발생하게 하신 모든 문제는 그리스도를 닮게 하려는 하나님의 위대한 목적 중에 하나입니다. 그것은 우리의 성장과 하나님의 영광과 그리고 성공이 보장된 계획입니다. 우리가 천국에 이를 때 이 계획은 완성될 것입니다. 성경은 예수님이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도 같은 방법으로 성장해야 합니다. 예수님이 우리의 모본이시죠. 자녀이면 또한 후사, 곧 하나님의 후사요 그리스도와 함께 후사니 우리가 그와 함께 영광을 받기 위해 고난도 함께 받아야 될 것입니다. 우리는 어떤 문제로 지금 가장 많이 성장하고 있습니까? 이번 한 주 우리가 우리의 삶을 잘 살펴보며 우리의 그 문제점을 문제점으로 남겨두는 것이 아니라 이 문제를 통해서 영적으로나 육적으로나 성장할 수 있는 우리 귀한 청소년부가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온전하게 되리. 완전하신 예수, 완전하신 예수, 새롭게 하시네, 새롭게 하시네. 연약한 내 영혼 온전하게 되리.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 예수 닮기를, 예수 보기를, 예수만 높이길 내가 원하네. 내 평생 소원 예수 닮기를, 예수만 닮기를 내가 원하네.